와이프 몰래 시승도 안 해보고 포르쉐를 사보니?
내용 증명이 날라왔다!
<laughs> 아이고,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포르쉐를 샀더니 포르쉐한테 내용 증명을 받은 남자 미디어오토 금융맨 김피디입니다.
김준성님.
맞습니다.
아, 외모가 왜 이렇게 날로 나아지죠? 아, 연예인병에 걸렸나요?
어... 이게 이제 그렇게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긴 하시더라고요.
예.
그게 진짜 오해인 게, 저는 모든 촬영할 때 풀 세팅하고 왔어요.
예. 아니에요. 처음에는 칙칙하게 하고 안경도 안 쓰고 횟수가 늘어날수록 안경 쓰고 옷도 화사하게 입고, 이거 아주 조짐이 불길합니다. 어, 근데 여기서 이 각도로 이렇게 보는데 여기 창문이 왜 울어요 지금? 어.
정확히 운전석 시야 라인에 유리가 울고 있는데, 이 살 때부터 이 딜러님께서 썬팅지가 울었다, 갈면 될 줄 알았는데 떼봤더니 유리가 문제다.
어. 예. 아, 그럴 리가요. 아이, 포르쉐입니다.
제가 차 살 때 그 마음이었어요. 에이, 포르쉐가 설마.
에이, 나는 이건 나는 돈 못 사.
에이, 설마.
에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그럼 간단하게 금융맨 영상에 총 삼 부로 돼 있고 현재까지 그거 혹시라도 못 보신 분을 위해서 제가 삼십 초 안으로 그 내용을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우,
포르쉐 뽕에 취해 아내를 속이고 박스터 이 점 오 지티에스를 인증 중고차로 시세보다 돈을 더 주고 샀습니다.
네.
그러고 나서 관련 영상을 찍기 위해 차를 가볍게 점검했는데 육안으로 봐도 이상한 점이 너무 많아 이치프에게 갔죠.
네.
가보니 타이어 코드 절상, 유리 울고 있고 알루미늄 백화, 냉각수 누수, 쇼바 구리스 터짐, 블랙박스 먹통 등 인증 중고차라고 볼 수 없는 문제점들이 많아서 다시 포르쉐에 입고를 합니다. 근데 타이어만 교체해주고 출고를 해줬어요.
네.
그러고 나서 너무 찜찜해서 다시 이치프님한테 찾아가서 점검을 받아봤는데 아무리 봐도 냉각수는 새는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듣고 다시 입고를 했는데 그제서야 냉각수 문제는 인정을 하고 냉각수 캡을 교체하고 그 라인을 좀 손을 봐줬죠.
네.
그러고 나서 다시 출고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미디어오토와 우리 차주님의 집으로 우편이 하나 날라옵니다. 까보니 포르쉐에서 내용 증명을 보냈습니다. 이제 일, 이, 삼 부 안 봐도 되죠?
아, 그래도 미디어오토는 한 번씩은 봐주시는 게, 예.
<laughs> 아니, 제가 이렇게 고생해서 요약을 했는데.
아니, 거기 가면 길고 더 정리를 잘 해놓은 영상들이 있으니까, 예, 네.
아, 알겠습니다. 그 뒤에 어떤 일들이 혹시 있었나요?
일단 이 유리 우는 거 문제가 있어서 썬팅지를 벗겼어요. 딜러님 동행하에 썬팅이 문제일 거다라고 생각을 하셨기 때문에 딜러님 쪽에서는 벗겨봤는데 유리가 문제인 거예요.
네. 네.
썬팅샵 사장님께서 이거를 보고 한 얘기는 신차 출고됐을 때부터 유리가 울었던 것 같다.
네.
저 내일 다시 센터 갑니다.
어, 내일 왜 가시는 거예요?
이 유리가 진짜 출고될 때부터 울었던 건지 센터 직원분들께서 확인을 하고 문제가 확인이 되면 포르쉐 본사 쪽으로 보낸대요.
네. 네.
독일 본사.
어.
그러면 신차부터 그랬으면은 일단 이게 문제가 있었던 거니까 보증 수리를 할 수 있는지 확인을 해봐야 돼서 그게 가능한지 내일 이제 그걸 확인하러 다시 센터에, 차 산지 두 달 만에 센터를 네 번째 입고하는.
네네. 어. 어. 차를 며칠 동안 맡기면 대차해줘요?
안 해줍니다. <laughs> 많이 따졌어요.
포르쉐 대차에 후한데? 대차에 대해서?
네, 왜냐면 저는 이걸 맡기고 회사까지 또 그러면 택시 타고 가거나 버스 타야 되는데, 근데 포르쉐 매뉴얼상 그건 대차가 안 된대요.
네. 네네네.
그러니까 무조건 견인이 돼서 와야 된다.
아. 어, 대차 못 해주는 거는 좀 아쉽네요. 그거는 제가 인정하겠습니다. 하지만 저희 또 우리 Motline 법인에는 타이칸을 산 이력이 있을 만큼 저희 Motline은 포르쉐를 사랑하는 조직입니다.
갑자기 아, 아, 혹시
어, 그럼요, 그럼요. 아니, 그거 혹시 포르쉐에서 아셔야 될 것 같아가지고. 아니, 아니, 혹시, 아니, 아니, 차주님, 혹시라는 단어는 지금 이 상황에 맞지가 않습니다.
혹시 아, 아, 혹시 몰라서 갖고 왔는데 혹시 이거 받으실까봐 그러신 건가요?
<laughs> 그 뭐예요?
<laughs> 이 내용 증명 받은 거 제가 갖고 왔습니다.
아, 저, 아니, 아, 저 무섭네.
제가 저 이거 진짜 받았을 때 심장 떨려가지고
예. 와, 어쨌든 포르쉐 측에서도 이렇게까지 하고 싶지 않았을 거예요. 네?
제가 이거 하나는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네.
제가 지금 이제 포르쉐랑 어떻게 보면은 싸움 아닌 싸움이 된 것 같은 느낌인데, 지금까지도 포르쉐를 엄청 공격하고 싶지 않았던 이유는 딜러님 때문이에요.
예. 네네네. 네.
딜러님한테는 너무 그래도 감사함을 저는 느끼고 있고, 딜러님 덕분에 사실 수리를 받을 수도 있었던 건 맞아요.
아, 아, 어쨌든 딜러님한테는 감사함을 느끼고 있다.
네.
아, 거기까지 하고, 그러면 내가 인증중고차를 사야겠다 마음먹은 이유는 뭡니까?
보증 연장 때문에.
인증중고차에서 파는 거는 기본적으로 보증이 다 돼 있어요.
그렇죠.
어,
인증중고에서 사는 거는 기본적으로 일 년 연장 더 해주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네, 사는 시점에서 저 같은 이 차는 이십오 년 칠월까지 연장이 되어 있어서 좀 더 길게 남아 있어서 좀 사겠다고 마음먹은 거죠.
어, 내가 사는 시점에서? 어, 얘는 십팔 년식이고, 우리나라 최고의 차 포르쉐 박스터 이 점 오 지티에스 출발!
그렇죠. 출발하겠습니다.
예, 최고의 차입니다. 운전 좀 살살 해주십시오. 냉각수도 살 수 있습니다. <laughs> 아니, 모든 차는 너무 심하게 몰면은 냉각수가 셀 수 있어요.
제 차는 좀 많이 샜어요.
아니, 지금 쓰시는 인터넷 가만히 두면 손해인 거 모르세요? 합리적인 요금 설계, 설치도 번개보다 빠르게, 현금 사은품까지 즉시 입금. 지금 바로 네이버 검색창에 인터넷 민족을 검색해주세요.
아, 영상 보면은 시승도 못 해보고 안에 가서 전시돼 있는 것만 보고 산 것 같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네.
원래 인증중고차가 시승을 못 해보나요?
시승이 안 된다 하더라고요.
아, 그건 좀 아쉽네요.
뭐라고 하냐면 점검도 다 끝내놨고 문제도 전혀 없는 차여서 바로 끌고 나가셔도 되니까 저희는 시승은 이제 안 된다, 보험도 안 되고 하니까 믿고 살 수밖에 없던 상황이었죠.
네. 네네. 네. 어, 그러면은 솔직히 말해서 그냥 노멀이나 S 정도 사도 좀 뭐 아쉽기는 해도 충분히 그래도 박스터의 이 open airing을 느낄 수 있는데.
일단 근데 S랑 박스터 그 노멀은 보증이 살아있는 차가 거의 없고, 그리고 가격 차이가 많이 나면 이천 정도에서 차라리 그럴 거면 지티에스를 사자.
네. 아, 아, 아,
근데 사 점 영은 좀 무리니까 이 점 오로 사자.
네. 사 점 영은 가격이 좀 많이 비싸요?
다 일억이 넘습니다.
가격 차이가 좀 컸다.
그것도 그렇고 제 친구가 사 점 영을 타고 있었어요.
네. 네.
그때 제가 그 차를 한 삼 일 빌려 탔거든요. 근데 사 점 영은 저한테 너무 빨라요. 이 공도에서 타고 다니기에는 조금 운전 재미가 떨어진다. 왜냐면 악셀을 다 못 밟으니까. 또 하나는 배기음.
아, 너무 커서.
아니요, 오히려 사 점 영이 배기가 저는 더 안 좋더라고요. 팝콘도 거의 안 터지고, 오히려 배기는 저는 이 점 오 지티에스가 더 좋았다.
예. 아, 이 사 기통이.
네, 맞아요.
근데 요즘 특이하게 박스터 지티에스 보면 죄다 사 점 영이에요.
제가
공도에서 보이는 것들이.
맞습니다.
어, 이 점 오는 어디 간지 모르겠어요. 어디 있을까요?
네, 일단 상암동에 제가 하나 한 대 있는데요.
<laughs>
근데 진짜 이 점 오가 없어요.
예, 예. 그쵸.
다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그게 장점이네. 흔하지 않네.
희소하다.
어, 희소하다.
네, 희소하다. 네.
그리고 어쨌든 이제 많은 좀 어려움이 있긴 있지만 오늘 저는 날씨가 너무 좋아서 그런지 기분이 지금 너무 좋거든요.
아, 요즘이 진짜 open airing 하기 딱 좋은 계절입니다.
예.
너무 행복하고, 그리고 이 차를 타고 제일 좋은 거, 제가 퇴근하고 너무 힘들 때 그냥 뚜껑 딱 까놓고 천천히 가는 거, 그걸로 스트레스가 풀리더라고요.
어. 아, 이거를 출퇴근용으로 지금 데일리로.
완전 데일리로.
그러면 지금 기분이 그렇게 좋은데 포르쉐한테 그냥 모든 거 그냥 원만하게 해결하자. 나 이 차 때문에 너무 행복하다.
대화로 했었습니다. 근데 내용 증명이 온 거예요.
아이고, 내용증명 그냥 너네가 원하는 거 다 들어주겠다. 나 너무 기분 좋다. 그렇게 가면 안 돼요? 걔네가 좀 무리한 거 요청하는 애들이 아닌데, 솔직히 말하면.
아, 무리한 거 요청한 거는 사실 어, 영상을 내려달라, 그리고 정정 영상을 올려달라.
예. 아, 아, 그건 좀 아쉽다.
그래서 아니, 잘못한 게 없는데 왜 그렇게까지 저희가 해야 되나.
아, 포르쉐가 그럴 분들이 아닌데. 아, 그 <laughs> 어쨌든 이런 날에 퇴근하면서 이런 내 피로감을 이렇게 open airing으로 날려버리는 거 외에 또 어떤 게 좋습니까?
근데 이게 지금 어떻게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laughs> 일단 포르쉐가 뽕이 있습니다.
어떤 뽕이죠?
제가 차 타면서 한 번도 느껴보지 못했던 길에서 지나가는 어린애들이 이 차를 보고 손가락질하는 거. 와, 이거 뭐야? <laughs> 와, 뭐야, 이거 뭐야?
아, 그게 이제 뽕이다.
이런 뽕. <laughs> 그러니까 근데 확실히 저 같은 직장인들한테는 하차감이라는 게 또 다른 행복을 주더라고요.
<laughs> 아, 예.
돈이 많으면 사실 그게 의미가 없을 수도 있는데, 저 같은 직장인들한테는 이게 하차감이 어?
그렇죠. 예.
뭔가 좀 되는 듯한.
그리고 예전에 저희 박스터 지티에스 이 점 오 Motline 키즈 우리 장발 동생 나왔을 때 그 친구는 뭐 일 년에 몇만을 타요.
그리고 네, 맞습니다.
뭐 오만 가까이 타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분은 요게 데일리로 타기에 승차감도 너무 좋고 뭐 여자친구랑 둘이 여행 갈 때도 뭐 수납이 부족하지 않고, 그리고 연비도 한 최소 십은 나온다.
네.
어, 그래서 충분히 데일리가 가능하다고 하셨는데 이 데일리로 가능합니까?
데일리로 완전 가능하고요. 연비도 진짜로 한 십이 이렇게 나와요.
지금 출퇴근하는데?
네, 많이 막히진 않아요.
아, 고속이네, 어떻게 보면.
그렇죠. 한 팔십, 구십 킬로미터로 그냥 쭉 가는데, 그렇게 가면은 십이?
예.
막 이렇게 십삼까지 넘습니다. 네.
어, 좋다.
연비는. 연비 엄청, 엄청 좋아요.
와, 이 포르쉐는 역시 진짜 박사님들이 만들었다.
근데 이게 사 기통이라 그런 것 같아요.
아, 사 기통이라.
사 기통에 육 기통짜리는 연비가 이렇게 좋지 않습니다.
아, 사 점 영은?
네, 사 점 영보다 그래서 저 같은 금융맨들은 이 점 오가 맞다.
예. 예.
저는 사실 이 박스터의 승차감 저한테는 좀 딱딱해요.
네네네.
데일리로는 저한테는 좀 무리가 있겠다 싶을 정도의 승차감인데 차주님은 어떠신가요?
승차감은 사실 좋다고 할 수는 없어요. 이게 그냥 그렇게 좋은 건 아닌데 하드한 거에 조금 익숙해지신 분들이나 하드한 걸 싫어하지 않으면 괜찮아요.
네. 어렵네요.
아, <laughs> 표현이 이, 예, 왜냐면 승용차들이랑은 비교가 안 되긴 해요.
<laughs> 하드한 걸 싫어하지 않으면 괜찮다. 네.
승용차들보다 확실히 불편하고, 예를 들면은 뭐 현대차에서는 N 모델들 있잖아요.
네. 네네.
그런 거를 타고서도 불편함 못 느끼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이거는 데일리로도 가능하다.
네. 그러면 지금 이 포르쉐를 타면서 출퇴근하면서 느긋하게 그냥 그러고만 타나요? 아니면 조금 또 정신 차리고 또 약간 밟기도 하나요?
밟기도 해요. 근데 보통 퇴근할 때 조금 밟거나 주말에 진짜 운전하고 싶어서 나가면 밟는데, 평상시에 거의 한 팔십 퍼센트는 느긋하게 갑니다.
어. 네. 그럼 확실히 좀 달라요? 그 전에 탔던 차들하고?
아, 쏠 때는 제가 그 전에 이제 베렌을 좀 오래 탔거든요.
네.
솔직히 재미는 베렌이 더 있었어요.
아, 그렇죠.
<laughs> 이게 예, 예, 예.
그건 좀 다른 차원이긴 한데 걔는 수동이었나요?
걔는 수동이었어요. 걔는 수동이라서 더 재밌었고, 달리는 거는 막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빠르지 않기 때문에 그래도 사기통 터보여가지고
어. 네. 아, 그래도 얘가 삼백육십오 마력입니다.
그렇기는 한데, 어...
차주님. 아니, 지금 포르쉐를 어마어마하게 빠르지 않고 재미없다, 베렌보다 못하다. 야, 아니, 코, 뭐야?
아, 재밌는 거 있다. 재밌는 거 있어요. 코너에선 재밌어요.
어떤 코너요? 모두의 리뷰?
그냥 이제 아,
<laughs>
아, 그렇게 꺾는다고요? <laughs> 예, 모두의 리뷰 코너도 재밌고, 예, 그 코너에서도 틀 때도 재밌고, 예, 둘 다 재밌다.
아, 예. 예. 아, 둘 다 재밌다. 어, 차주님.
네?
차주님은 사실 제가 롤모델이라면서요.
아, 맞아.
어, 또 그거 중요한 얘기를 해놓고서 제가 좀 얘기 하나 던졌는데 그걸 그렇게 비웃듯이 받아요?
아. 아니, 근데 롤모델은 맞죠.
예.
근데 왜 롤모델이냐면, 제가 또치 감독님을 예전부터 Motline에서 봤는데, Motline이라는 채널 안에서 윤성로 대표님이 계시고 또치 감독님이 이제 한 코너를 담당해서 하시잖아요.
예. 예. 네네네.
그리고 저는 미디어토에서 장 기자님이 계시고 제 코너를 하나 담당해서 한단 말이에요. 근데 유튜브에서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제가 봤을 때는 또치 감독님이 제일 잘하시는 것 같은 거예요.
좀 구체적으로 얘기해봐요.
아니, 근데 정말 진심이에요. 정말 진심으로 저는 또치 감독님의 텐션과 이 진행력을 배우고 싶어서,
아, 예. 야, 진짜, 씨.
그래서 오히려 저는 여기 나오는 것도 되게 뿌듯해요.
예. 아, 이거 방송국 작가님들, 피디님들 뭐 하십니까? 저를 빨리 섭외하세요. 또 적당히 좀 까불고 분위기 좀 띄우고 그러면서도 약간 너무 또 과하지 않은.
아니, 자랑이 너무 길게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저, 아니, 나 롤모델이라며.
아니, 아니 제가 많이 띄워드렸잖아요.
아.
아니, 일 절 했잖아요, 제가.
<laughs> 야, 이거, 야, 진짜 얘 진짜 안 되겠네, 진짜. 아, 저기요. 아, 진짜, 진짜. 아, 경매. 야, 이제 명예훼손, 이게, 이게 명예훼손이네. 포르쉐 분들, 저도 같이 고소에 참여하겠습니다.
아니,
고소장 다시 씁시다, 포르쉐.
네, 이번 영상에서 포르쉐를 깐 거는 Motline 채널에서 깠기 때문에 내용 좀 한번 더 보내주시면.
예. 아, 우리한테 영상을 내려달라? 우리 내려드리죠?
어?
어, 우리 내려드리죠?
아, 아 협조적이시네.
어, 그럼요, 그럼요. 포르쉐가 그냥 내려달라 그러면은 올커니 그냥 고맙습니다 하고.
아, 협조적.
포르쉐 워낙에 좋은 기업이잖아요.
역시 제가 많이 배웁니다.
<laughs> 아니, 뭔 소리야.
역시 브랜드한테 이제 협조적이어야 이게.
아니, 아니 근데 저희도 포르쉐한테 좀 섭섭한 거 있어요.
<laughs> 아, 진짜요?
저희를 한 번도 부른 적이 없어요. 저희가 타이칸까지 샀어요.
어, 진짜? 진짜 없어요?
저희 법인에서.
왜 안 부를까요?
그 이유는 모르겠어요. 왜 윤 대표가 싫으면은 행사 진행하는 역할로 저라도 좀 불러주세요. 포르쉐 만세!
아니 근데
포르쉐가 나라다! 미래다!
감독님, 그렇게 해도 안 불러줄 것 같은데 그냥 저희랑 같이 싸우시죠.
예. 왜, 왜? 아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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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럴 마음 없습니다.
그냥 저희랑 같이 그냥 들이받으시죠.
아, 이게 아닙니다. 장점 빨리 얘기하세요. 장점.
<laughs> 장점, 이, 이, 이 차의 장점, <laughs> 저는 끝.
이 차, 어, 장점 뭡니까? 아, 이 수평기양, 박서 엔진의 이 고동감.
그렇죠.
몰라요?
아, 근데 그거를 이게 뭐랄까, 이거는 진짜 운전에 정말 차를 정말 잘 알면은 그걸 느끼겠는데, 정말 이걸 타시는 펀카로 즐기시는 분들은 무게의 중심은 느낄 것 같은데 이 엔진이 막 수평이고 막 뭐고 이것까지는 못 느끼실 것 같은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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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진짜.
느끼세요? 기절?
나 아까 그거 느껴서 잠깐 화장실 갔다 온 거예요.
아, 지리셔서?
어, 진짜로.
<laughs>
타자마자 시동을 걸었는데 깜짝 놀란 거야.
어.
내가 그렇게 예민한 편이 아니에요.
아, 그래요?
근데 그게 이제 내 혈관을 타고 이렇게 쑥 올라오는데 나도 모르게 창문 열고 화장실로 내가 향하고 있었어요.
아, 죄송한데 이 정도면 포르쉐한테 이미 연락 한번 받으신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뭐 받으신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아, 근데 진짜 저도 이거를 꽤 타봤어요.
아, 네네.
솔직히 저는 그때 포르쉐를 많이 안 타본 터라 그런지 저는 그때 당시에는 진짜 크게 느꼈어요.
음. 사실 느껴지기는 해요.
어. 이 미드십이잖아요.
예, 네, 느끼, 예, 맞아요. 좋아요. 그래서, 그래서 제가 운전할 때는 아까 얘기했던 게 코너가 재밌다, 아까 막 이런 거 했던 것도 운전의 재미는 확실히 있어요.
어. 예.
운전의 재미는 확실히 있는데 제 경험했던 차들이 저는 더 재밌게 탔어가지고 이 차에 대한 재미를 다른 분들보다는 조금은 덜 느끼는 것 같기는 해요.
어.
왜냐면 이전에 마츠다 엠엑스 파이브도 탔을 때도 진짜 재밌었거든요.
어. 예.
그 차도 진짜 너무 재밌게 탔었는데 이 차는 너무 안정적이니까, 예, 너무 안정적이니까 제가 그 운전에 대한 재미를 조금 덜 느끼는 것 같기는 해요.
예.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어. 음. 그런 생각이 나도 들었어. 그때 시승할 때 집에 가는 길에 꽤 큰 인터체인지가 있어요.
네,
빠지는 길이. 거기를 꽤 높은 속도로 이렇게 쓱 지나가 봤는데 너무 안정적인 거야.
맞아요, 맞아요.
야, 이거 솔직히 너무 안정적이어서 위험하다.
너무 안정적이죠. <laughs> 맞아요.
어, 그 느낌을 받았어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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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이거 나같이 운전 못하는 놈도 이 차가 이렇게 안정적으로 그냥 잘 움직여주는데 내가 이렇게 경솔하게 이거 막 몰다가는 이거 큰일 나겠다. 그래서 오히려 이 차가 위험하다고 느꼈는데, 그럼 또 공정하게 또 저도 이제 정신 차리고 그래도 조금 아쉬운 점 그것도 좀 얘기해 주세요.
이 차의 단점이 일단 차가 너무 좁아요. 이 실내가.
어,
또 하나는 이게 터보차잖아요.
네네.
근데 맨날 그러는 건 아닌데 이게 차가 좀 막힐 때 앞차가 가면 따라가잖아요.
어, 네.
그럼 천천히 밟아서 가는데 터보가 칠 대부터인지 모르겠는데 한번 붕 올라갔다 내려가요. 붕 올라갔다.
어, 그리고 별건 아니지만 아내분하고 또 이렇게 주말에 데이트할 때 컵홀더가 두 개긴 하지만 그래도 뭐 그런 게 좀 불편하지 않아요?
근데 제가 불안한 거는 그거예요. 이 컵홀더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나오는 형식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게 부러지면 백 얼마 든대요.
아,
근데 와이프는 열, 이게 나와 있는데도 막 되게 터프하게 내려요.
아, 무릎 같은 데로?
근데 이게 가끔 툭툭 친단 말이에요. 무릎 같은 데로. 그런 게 불안하긴 하다.
아, 아, 아.
그래서 <laughs> 요즘에는 와이프 타면은 <laughs> 넣어버려요.
예.
어.
아예 너무 어려워. 아예.
아니 근데 그것도 어떻게 보면 좀 귀찮다.
맞아요. 귀찮아요.
어, 알겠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많은 고초를 겪고 있지만 막상 차 타면 너무 좋죠?
아직도 사실 너무 행복하죠.
네.
제가 주차장에 나왔을 때 포르쉐가 서 있는 걸 보면은 어, 아직도 좀 그게 마음이 좀 심장이 뛰기는 해요.
네.
이 차가 내 차가 맞나?
어.
막 이러면서 아직도 그게 행복함을 느끼고 있긴 하죠.
어.
그리고 오픈했을 때 달리는 이 감성이 이거는 겪어봐야 좀 아는 건데 진짜 좋습니다.
네. 네. 나도 좋은데 이 차 주면 얼마나 좋겠어.
네. 언제든지 이걸 이제 까고 달릴 수 있다라는 내 차니까 그게 이제 좀 저한테 좋은 것 같아요.
어. 근데 탑을 닫았을 때 솔직히 나는 이게 좀 많이 답답해, 개인적으로.
어, 답답하긴 해요.
이게 열대하고의 그 역체감이 나한테 좀 너무 심해요.
이게. 맞아요. 확실히 닫으면 답답하다가 열면 이 개방감이 좋잖아요.
네. 네.
그래서 답답함 느끼다가도 한 번 딱 열면 그게 다 기억이 안 나요.
그러면 마지막 질문입니다. 다시 산다면 인증 중고차 사실 겁니까?
절대 안 삽니다. <laughs> 네버! 살 이유가 없어요.
아니, 왜요?
절대 안 사고 차라리 보증 연장되어 있는 개인 매물을 사겠습니다.
네. 네. 아, 차주님 입장에서는 충분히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아, 그럼 어찌됐든 이 영상 보고 나는 인증중고차로 샀는데 아, 너무 만족하는데 오히려 반대로 나도 인증중고차로 사서 지금 너무 고생 중이다 하신 분들은 또 많이 많이 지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포르쉐 박스터 이 점 오 지티에스 이 차 팝니다. 저 팔아요. 이제 정이 떨어져서 안 될 것 같아요.
아이, 아이, 말도 안 되는.
네, 저 이제 팔 거고요.
예.
그리고 이제 미디어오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 금융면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 팔릴 것 같네요, 이 차는.
아, 팔아야 돼요. 안 돼요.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Motline Motline 도치의 모두 리뷰, 진짜 오너의 목소리를 들어봐. Motline Motline 윤성로의 자동차리뷰, 그의 시선을 비켜갈 자 것도 없지.